한국교회는 물론 사회에서도 관심을 끌었던 전병욱 목사의 성추행 논란에 대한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장합동총회 평양노회 재판국은 최근 전병욱 목사에게 공직정지 2년과 설교 중지 2개월의 징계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징계를 놓고 말이 많습니다. 처벌 수위가 너무 낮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재판 결과의 의미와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이순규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설교 중지는 알겠는데 공직 정지, 이건 뭡니까?
네, 참 이 부분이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공직정지라는 징계는 총회나 노회에서 아무런 직분을 맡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즉 총대는 물론이고 총회장도 못하고 각부 부장 등을 맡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예. 근데 이 재판이 2014년에서 2015년 사이에 걸쳐서 한번 열렸었어요.
네, 그때 열렸죠.
근데 그때 왜 중단이 됐던 거죠?
그때 2014년 당시에 전병욱 목사의 재판이 평양노회에서 열렸는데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일부 재판국원들이 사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양노회 재판국은 재판국원들이 결원이 생겼기 때문에 더 이상 채울 수 없다. 그런 이유로 재판이 중단된 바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렇게 재판이 열리지 않고 있다가 지난해 9월 대구 반야월교에서 열린 예장합동 총회에서 재판을 다시 시작하라는 총회의 결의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평양노회가 사실 재판을 시작한 건데요. 사실 재판 시작 전에 좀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홍대 세교회가 평양노회에 가입했는데 이 노회 가입 감사 예배에 참석한 김진아 노회장이 홍대 세교회와 전병욱 목사를 지키겠다는 식으로 발언을 해서 논란이 일었던 적이 있고요.
예.
김진아 노회장은 이번 재판에 재판 국원 중에 한 명으로 참석했습니다.
그래요. 공정성 부분에서 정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번에 평양노회가 밝힌 판결문의 내용도 좀 말이 많아요.
네, 판결문의 내용도 말이 좀 많은데요. 평양노회는 판결 결과를 공개하면서 판결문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판결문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전병욱 목사가 17년 동안 청년 목회를 통해 부흥시킨 2만여 명의 성도와 253억 원의 현금을 남겨놓았다고 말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교회를 부흥시키고 헌금을 많이 남겨놓는다고 좋은 목회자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성장 제일주의의 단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씁쓸하네요.
또 판결문에서 보듯 예장합동총회 평양노회 재판국은 시종일관 전병욱 목사에게 관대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받았을 상처와 공동체가 파괴되는 아픔을 겪은 삼일교회에 대한 배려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삼일교회는 대응을 제대로 한 겁니까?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건가요?
네, 삼일교회는 재판국에 10가지가 넘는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 피해자가 CBS와 또 다른 언론 등의 그 인터뷰를 한 내용, 그 동영상과 녹취록을 제출했고요.
그 다음에 전병욱 목사의 면직을 청원하는 목회자 725명의 서명과 시민 5천여 명의 서명도 함께 전달했습니다.
예.
또 피해자와 전병욱 목사 사이에 통화했던 녹취록도 다 제출을 했습니다.
예. 증거가 굉장히 많이 건너갔군요.
네, 근데 삼일교회 측은 평양노회 재판국이 이런 자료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았다고 지금 현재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면 앞으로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삼일교회는 이번 재판 결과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총회에 상소를 할 예정입니다. 총회에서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겠지만 총회에 상소를 할 입장이고요.
예.
그리고 계속 전병욱 목사의 면직을 요구해왔던 교회개혁실천연대 역시 전병욱 목사에게 지속적으로 회개를 촉구할 예정입니다.
교회 내에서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이 문제를 갖고 계속 얘기를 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장합동총회가 다시 한번 공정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나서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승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